아이들이 얼마나 힘든 상태인가를 보여주는 데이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역학조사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나온 결과들을 정리한 건데요. 많은 소아청소년기 문제들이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좋아집니다. 언어장애 문제도 나이가 들면서 좋아지고 심지어 자폐증도 나이가 들면서 좋아진 애들이 꽤 많아요. 반면에 청소년기에 갑자기 심해지는 문제들이 있어요. 바로 오늘 얘기하는 온라인 문제들, 중독 문제, 그리고 분노 조절이나 공격성, 학교폭력, 충동 조절 문제, 그리고 품행장애, 거기에 덧붙여서 자살 충동까지. 그러니까 그게 확 올라가요. 청소년기에, 중기까지. 그러다가 후기 이후부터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아이들의 온라인 중독 문제도 사실은 우리가 극단적으로 계속 한쪽 면만 보는 사람들은 계속 이 얘기만 해요. 병적인 거야. 문제지 문제. 습관적 중독이야. 계속 이쪽 얘기만 합니다. 절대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그런 문제를 갖고 있는데 물론 있지만 청소년 아이들의 하위 문화, 그 아이들의 또래 관계의 중요성, 그 아이들과의 소통의 능력, 이걸 떠올려 보시면 온라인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훌륭한 장인가. 사실은 그 아이들에게 주어진 엄청난 기회예요. 절대로 그걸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시험 기간에 그 아이들이 주고받는 문자 보신 적 있나요? 아이들하고? 우리가 옛날에 힘들 때 전화하던 얘기랑 비슷해요. 야, 너 국어 어디까지 봤니? 되게 어렵다. 우리 국어 선생님 진짜 꽝이야. 이거 하나도 모르겠어, 나 아직도. 이런 얘기 주고받아요. 내용을 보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컴퓨터 하고 있다? 스마트폰 쓰고 있다는 것만 갖고 화내실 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하던 거를 하는 건데 다른 방식을 취하는 것뿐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온라인이라는 것이 사실은 그런 특성이 또 있고요. 겉으로 드러나지가 않죠. 그렇죠? 뭐 내용이. 그러니까 소통이 훨씬 어려워진 건 사실이에요. 우리가 아이들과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어렵거든요. 접근하기가 일단 우리 입장에서. 비밀스럽고 개인적이고. 근데 어쨌든 상당 부분 이런 소셜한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공유되고 있는 문화적 가치가 있다는 거고 굉장히 새로운 기회가 사실은 제공된 거다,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측면을 꼭 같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요즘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요. 되게 사회적 고립이나 갈등 문제가 제일 크고 이 사회적 고립과 갈등이 심화되면서 아이들의 기능이 떨어지는 거, 성적도 떨어지고 활동량도 줄어들고 심지어는 체력도 떨어져요. 성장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그러한 기능적인 저하가 따라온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거 말고 제가 요즘에 강조하고 싶은 건 사실은 이겁니다.
사이버 폭력하고 사이버 테러예요. 사이버 폭력은 친구들 간에 일어나는 폭력을 얘기하는 걸 주로 많이 쓰고요. 사이버 테러는 뭐냐 하면 착취당하는 겁니다. 몸캠 피싱 들어보셨나요? 최근에 텔레비에서 나왔는데 청소년들이 주 타겟입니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건 제가 진짜 강조하고 싶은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들이 하고 있는 내용을 봐야 한다는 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다양할 수 있어요. 온라인 세상은 정말 엄청난 또 하나의 기회이면 틀림없는데 그것과 동시에 위험성이 몇 군데 도사리고 있으니 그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중에 제가 제일 요즘 걱정하고 있는 게 바로 저 사이버 폭력과 사이버 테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도 꼭 공부를 좀 하십시오.
온라인 이용과 뇌손상 기사의 오해.
인터넷 중독 아이들 뇌 손상 확인 이런 얘기들 들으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딱 걱정이 되시죠. 헉, 그럼 저기 있는 우리 애가 지금 저 온라인하고 제가 손상받고 있는 중이구나. 빨리 잡아서 혼내줘야지. 빨리 못하게 해야지. 빨리 코드 뽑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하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여기서 하는 연구들은요, 아까 얘기한 대로 극단적 온라인 중독에 속해 있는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건강한 사람들하고 비교한 연구예요. 그러므로 그 극단적 온라인 중독이 아닌 대부분의 아이들에 대해서는 아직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임을 중독이 아닌 활용 정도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들이 오히려 게임을 하지 않는 아이들에 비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보 처리 속도나 시지각적인 협응이나 정보 통합 능력이 좋다는 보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건 거의 소개가 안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데이터들이 나오긴 합니다. 인터넷 중독이 있는 사람들이 건강한 사람들에 비해서 전두엽의 감정 조절 부위에 위축이 와 있다. 이건 맞는 데이터예요. 하지만 기본적인 전제가 정말 심한 인터넷 중독 어른들과 청소년들 대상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아이가 인터넷 하고 있다고 해서 다 저렇게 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온라인 중독과 가족 갈등, 누가 먼저일까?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온라인 중독의 취약성을 증가시키는 환경적 요인들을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그중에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건 뭔가 하면요, 이겁니다. 결국은 갈등의 증가와 소통의 단절이에요. 그게 인터넷 중독을 악화시켜요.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무슨 소리야, 인터넷 중독 문제가 있으니까 갈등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소통 단절되는 거지라고 결과론적인 해석을 많이 하시는데, 요즘에 나오는 최근의 사회과학적 연구나 정신의학적 연구들은, 심리학적 연구를 포함한 연구들은 이러한 대화 감소와 갈등 증가가 인터넷 온라인 중독 이전에 있다는 걸 증명합니다. 소통이 안 되고 정서적 교류가 막히고 갈등이 증폭돼서 아이가 다른 거에 만족을 얻지 못할 때 온라인 세계에 계속 몰입하고 거기서 헤어나지 못한다는 게 훨씬 더 맞는 이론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더 이상 이거를 결과라고 보지 마시고 예방적인 접근을 할 수 있는 위험 요인 내지는 원인적 요인의 하나로 이해하시는 게 맞다고 하는 걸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그게 오늘 얘기 전부예요. 사실은 온라인 중독 관련된 건요. 소통하고 대화해서 단절되지 않게, 그리고 갈등을 일부러 만들지는 말자. 갈등이 생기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를 제가 짧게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임상 경험을 통해서나 우리 부모님들하고 이런저런 개인적인 대화를 통해서 얻는 거는 사실은 부모님들의 불안 때문에 그래요. 부모님들이 아이를 불안하게 생각하는 부모님들이 잘 돌보시고 세심하시고 굉장히 관계가 좋을 것 같죠? 훨씬 더 힘드세요. 훨씬 더 갈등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를 오히려 믿어주고 기다려주고 느긋한 부모님들이 훨씬 더 관계가 좋다는 얘기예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요. 대부분의 갈등 증가의 요인은 아이가 하고 있는 어떤 활동이나 아이의 취미나 취향을 제한하는 데서 옵니다. 근데 그 제한이 부모님의 불안에 기인하는 경우는 대부분 어떤 이유를 대시냐 하면 위험하니까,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잘 못하니까, 제가 못하니까 좌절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좌절을 막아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불안이 자꾸 그걸 막아버리십니다. 온라인이나 게임도 똑같습니다. 사실은 아까 얘기한 온라인 세상이 앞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기회를 줄지 지금도 알 수 없어요. 사실은 엄청난 변화가 앞으로 기대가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불안하다고 해서 자꾸 막아버리면 갈등은 계속 커지고 그 갈등이 오히려 중독으로 이끈다니까요. 어머니 아버님들이 최악으로 걱정하시는 바로 그 중독으로 이끌어버려요, 아이들을. 선의로 시작한 어떤 행동이 최악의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온라인 세계는 과연 악의 소굴일까?
자, 이제 우리 아이들이 갖고 있는 이 온라인 세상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 아마 어머니들 아버님들 아실 테지만 그 특성들이 왜 아이들을 그렇게 사로잡는지만 간단히 요약할게요. 일단 우리 아이들은 청소년 시기가 되면요, 판타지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굉장히 기대와 생각과 하여튼 다양한 자기 미래에 대한 판타지가 엄청나게 많은 때예요. 동시에 좌절이 엄청 많은 때입니다. 하고 싶은 건 그렇게 많은데 다 못하게 돼 있잖아요. 7시까지 학교 와야 되죠.
5시간, 6시간 학교에 있어야죠. 끝나고 4시간 학원 가야죠. 엄청난 금지와 틀이 꽉 짜여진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은 내적인 분노가 안 쌓일래 안 쌓일 수가 사실 없어요, 지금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판타지는 많은데 억압되어 있는 부분들이 강하니 분노와 공격성이 증가되는 건 사실이죠. 그러한 것들이 투사가 되어야 되는 것이 이제 특성인데, 그 투사를 하기 제일 좋은 안전한 공간이 바로 온라인입니다. 익명의 댓글들, 익명의 악플들을 쓰는 아이들은 대부분 청소년기 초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요, 또 하나는 초월을 해요. 뭘 초월한다? 시간, 공간, 누구하고도 만날 수 있어요. 빌 게이츠하고 트위터를 주고받는 아이들. 온라인상에서는 가능해요. 또 정체성을 만들어내요. 오늘은 내가 섹시한 여배우가 됐다가 내일은 내가 멋진 남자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젠더까지 초월하죠. 이 정체성의 실험이 청소년기 아이들이 온라인에 빠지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되고, 사실은 이 정체성을 악용하는 인간들이 이제 아까 얘기한 그 몸캠하는 놈들입니다. 그러니까 양면성이 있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갖고 있는 어떤 자기의 내적인 욕망들을 새로운 정체성으로 바꿔서 그걸 온라인상에서 충분히 활용하고 구현할 수 있는 능력. 네, 그리고 이 부분이죠. 역시 또. 이거는 뭐 아이들만이 아니에요, 사실은요. 우리 어른도 마찬가지죠. 온라인상에선 자유롭잖아요. 누구의 아들도 아니고, 응? 누구의 내가 며느리도 아니고 자유로워요. 그러니까 마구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건강하고 아주 창의적인 것도 많이 나와요, 사실은. 저는 그래서 온라인 세상이 앞으로 예술적인 감각과 창의성을 구현하는데 훨씬 더 좋은 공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그게 구현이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온라인상 구현 그거 다 가짜고 에휴 그거 다 헛소리고 믿지 마 이랬지만 웬걸이요? 온라인상에서 내가 구현해 놓은 어떤 특정한 건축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런 시대입니다. 우리 아이들한테 주어진 기회가 이제 그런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특성들과 연관되어 있다. 청소년기의 취약한 청소년기 자체의 특성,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온라인 세계의 특별한 그런 굉장히 개방적이고 한계를 모르는 그런 특성, 거기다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사회 환경적인 어려움들, 사실 그것들이 결합되면 우리 아이들로 하여금 선택의 폭을 확 좁혀버립니다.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온라인 중독에 빠진 아이들을 치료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이 뭐냐면요, 대안 활동을 찾아주는 거예요. 온라인 세계만큼 재미있는 거를 현실에서 찾아줘야 되거든요. 그게 가능해질 수 있는 환경이 있어야 돼요. 사실 궁극적인 해결책은 그거거든요. 근데 선택의 폭이 우리나라가 굉장히 좁다는 게 사회문화적 환경과 연관돼 있는데, 아까 얘기한 빠듯한 시간, 공부에 대한 시달림, 이런 것들이죠. 그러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제일 재밌는 게 게임이라는 생각을 탁 어릴 때부터 하게 돼요. 그러면서 과다 사용에 빠집니다.
근데 이 패스웨이에 영향을 주는 아까 얘기한 요소가 하나 더 있다고 그랬죠. 그런 인지적 결함을 그러한 아이들이 갖고 있는 그런 취향과 욕구를 무시한 과다한 통제가 시작되면 갈등이 증폭되고 그럼 더 이쪽으로 빨리빨리 몰고 가게 됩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런 과다 사용 상태가 됐을 때 소통이 되는 가족이나 소통이 가능한 부모 자녀 관계에서는 상당 부분 조절이 돼요, 이게요, 사실은요. 그래서 다시 건강한 사용 쪽으로 옮겨갑니다. 근데 그게 안 되는 취약한 특성을 갖는 경우에는 이제 학교를 안 간다든지 집에만 있다든지 친구를 안 만나고 온라인상의 친구밖에 없다든지 이런 인터넷 중독의 심각한 임상적 문제들로 병원까지 오게 되는 거죠.
공감. 온라인 중독을 막는 소통의 방법.
예방은 아까 사실은 이 소통이라는 걸 통해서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예방적 접근은 결국은 소통 증진이다. 청소년기 친구들과 함께하는. 그래서 소통 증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찾아봤는데 소통을 하려면 이게 정답입니다. 소통을 내가 하고 싶다, 누구랑. 그러면 그 사람하고 공감하면 돼요. 우리 아이들과 친구가 되세요. 뭘 통해서? 공감을 통해서. 이 공감력이 높은 부모들의 특성을 한번 보세요. 내가 여기 몇 개쯤 해당되는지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 중에 2개 정도만 해당돼도 높은 편입니다. 네, 80에서 90점 딸 수 있어요. 이거 다 해당된다? 이미 100점이에요. 네. 근데 이거 중에 하나도 해당 안 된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연습하면 70점 가능합니다. 혼내기 전에 아이 입장을 먼저 생각해 보는 거, 아이의 표정이 좋지 않으면 무슨 일일까 걱정을 먼저 해주는 거, 화가 나도 사정을 앞뒤로 살피는 여유를 갖는 거, 선생님한테 혼났다는 얘기를 들으면 아이를 안쓰러워하는 거, 지시한 일 하지 못할 때 그 이유를 먼저 물어보는 거. 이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노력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쪽으로 노력하세요.
문학, 예술, 체육교육의 놀라운 힘.
자, 그럼 부모님들은 노력하면 되냐? 아니요. 우리가 뭐 부모라는 죄에 우리만 노력하면 되겠어요? 아니죠. 교육이 바뀌어야 됩니다. 문예체 교육이 소통 증진에 대단히 효과가 좋습니다. 중독 예방도 되고요. 아까 뇌발달에서 쓰면 쓸수록 좋아진다고 그랬잖아요. 우리 아이들, 그렇죠? 문예체 교육을 하게 되면 하게 될수록 소통과 공감과 관련된 회로가 실제로 활성화가 돼요. 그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 문화예술 교육을 한 아이들과 하지 않은 아이들을 비교를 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결과인데 정서적으로 아이가 갖고 있는 불안이나 우울이 감소가 되고요. 자존감이 올라가고 사회적으로 공감 능력이 좋아지고요. 인지적으로도 좋아져요. 놀랍게도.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을 만드시려면 부모님 문예체 중에 하나 시키세요. 문, 문학, 예, 예술 중에 여러 가지 분야, 체육, 운동입니다. 그리고 전두엽이 좋아집니다.
전두엽 활성화가 좋아져요. 실제로. 손을 들게 했습니다. 앞으로 8주 동안 방과 후에 오페라 그리고 다양한 뮤지컬 뭐 이런 거 가르쳐준 선생님이 올 거야. 할래 말래. 할게요. 한 애들 일로 와라. 안 할게요. 절로 가라. 해서 일단 베이스라인으로 검사해서 그 베이스라인 찍고 3개월 뒤에 다시 찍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이들마다의 변화를 측정해 보니까 차이가 납니다. 실제로 달라져요. 실제로 아이들의 뇌가 이만큼 달라질 수 있다는 건 결국에는 그 아이들이 받는 교육적 경험이 어떠냐에 따라서 굉장히 기회는 많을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로 정리를 한다면 청소년기라고 하는 건 어려운 시기임에 분명합니다. 아까 양쪽에 끼어 있는 아이를 꼭 떠올리세요. 예. 위에서 내려오는 조절 능력은 아직 불안정한 상태인데 밑에서 올라오는 신체적인 감정적인 어려움들은 훨씬 더 많은 상태. 하지만 기회도 있는 시기다. 왜? 그 다이나믹한 변화 속에서 정말 어떤 아이가 될지 아직 결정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엄청난 기회가 열려있다. 그리고 우리가 청소년을 이해하려면 이제 그런 생물학적 특성에 대한 이해와 이런 심리학적 특성과 사회학적 특성 같이 봐야 된다는 거는 말씀을 드렸고, 근데 그 위기의 시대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이런 문제가 증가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런데 그런 거를 도와주는 데 있어서 가장 해결책 중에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공감이라고 하는 키워드다는 겁니다. 가정 내에서는 부모님들이 아이와 공감하고 소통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교육적으로는 문예체 활동을 통한 교육적 변화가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소통 교육으로 이제 가야 된다는 거죠. 결국에는. 예방을 통한 결국 온라인 중독의 문제 해결이라고 하는 것은 소통과 연관되어 있고 소통은 공감과 연관되어 있으니 궁극적인 해결책 중에 하나는 우리 아이들의 소통을, 공감을 증진시킬 수 있는 교육정책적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게 핵심입니다. 근데 우리 어머님들께 청소년기 아이들의 어떤 어려움, 그리고 청소년과 아이들과 소통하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 그리고 찐찐버거가 새로 나온 맥도날드 햄버거가 아니라는 거, 그런 거 정도를 좀 아시고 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복한 가족을 위한 디지털 레시피 행가레. 다음 회에는 디지털 세상을 읽는 법이 방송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